안녕 얘들아. 백여친이 올해 들어서 6주년이 되었어. 하하리가 여친이 된 것도 어제 같은데 벌써 36번째 여자친구인 미시로 코고에까지 합류하게 되었는데 딱 작년 마지막까지 들어온 지아이 치유까지 포함하여 35번째 통계를 한번 훑어볼까 해. 우선 렌타로의 연상, 연하의 출연 빈도에 대해 알아보자. 예전에는 마츠리까지 조사했었는데 벌써 마츠리 이후로 8명이나 늘어났어. 재밌는 점은 동갑으로 메루나 하스아, 연하로는 네무와 에루 정도 있는데 연상으로 시이나, 사키, 키마리, 치유 4명 있는 거 보면 예전에도 말했지만 나카무라 센세의 취향이 확고한 것 같아. 35명의 여자친구의 총 나이를 합산하면 656세가 나오고 평균은 약 18.7세가 나오지. 야쿠잔 야쿠 때문에 꽤나 높을 줄 알았는데 여자친구가 30명이나 넘어가니깐 평균치가 나름 희석되는 것 같아. 이쯤 35명에서 여자친구들 중에 가장 강한 전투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최근 오마케에서 밝혀지길 순수 피지컬로 따지면 야마메가 최강이지만 만약 카라네가 츤데레 버프를 받은 상태라면 그 야마메도 이긴다고 하더라. 역시 츤데레 카라네는 최강이야. 그럼 가장 약한 여자친구는 누구인가 하면 본편에서도 나온 시즈카라고 할 수 있지. 사키는 평생 팔씨름을 못 이겨본 약자로서 그런 사키도 이길 수 있는 시즈카가 아직까지는 여친 내의 최약체인데 버프 한정이라고 하지만 최약체와 최강체가 일기 멤버에 존재하다니 추후 여친들 중에 이 두 여친을 넘을 인재가 나올지 기대되네. 가장 키가 큰 거로는 아직까지는 야마메를 이긴 여친이 없어. 공식적으로 키가 2m라고 밝혀진 것도 야마메가 처음이거든. 가장 작은 여친이라고 하면 작은 인물은 다 고만고만한데 예전에 결혼편에서 보면 저때까지는 이인치호가 가장 작은 것처럼 보이며 후에 나오는 마츠리와 에루와 비슷한 키인 것 같아. 그리고 여태 나온 여친들마다 호칭이 있는데 대부분이 차지하는 호칭보다는 특별한 호칭을 이야기하자면 나노 같은 경우는 모든 인물에게 성과 이름 full name으로 부르고 하하리는 여친들 중 유일하게 렌타로에게 렌타로짱이라고 불러. 메이는 인물뿐만 아니라 모든 사물에게도 님을 붙이다. 어느 에피소드 이후로 에이라에게는 짱을 붙여서 부르며 나디는 렌타로에게 렌타로보이, 다른 여친에게는 걸이라고 붙이며 어린애들에게는 롤리타, 야쿠에게는 그랜드 롤리타라고 부르지. 아코 같은 경우에는 뒤에 찌를 붙이는데 그래도 자기보다 연상이면 뭐뭐뭐찌 선배 혹은 뭐뭐뭐찌 씨라고 불러. 사키 같은 경우는 후배 같은 경우 뭐뭐뭐 후배라고 붙이며 학교 선배가 아니더라도 연상이면 뒤에 선배라는 말을 붙여. 마지막으로 후타테 에루는 여친들 중 유일하게 렌타로를 달링이라고 부르지. 그리고 여자친구 신분을 조사해보면 당연하게도 고등학생이 가장 많고 대학생은 에이라, 이사장은 하아리로 일자리씩 챙겼으며 의외로 선생님이랑 일반인이 동등하게 4명씩 있고 2위로는 중학생이 8명이나 있어. 100명까지 다 차도 고등학생 비율은 못 이기지 않을까? 최근 나온 여친인 미시로 코고에도 같은 반 학생이었으니까. 승가 사이즈는 뭐 이전에 171화에 모미지가 정리해줬는데 지금까지도 아직 하아리를 이기는 여친은 안 나온 것 같으며 가장 작은 8세 쿠스리도 생각해보면 아직은 물리적인 실제 8세보다 작은 여친은 나오진 않을 것 같아서 당분간 최상위와 최하위는 유지될 것 같아. 이번에 이렇게 간략하게 여친들 통계를 알아봤는데 올해 애니 3기도 나오고 하니 앞으로도 백붕이들은 백여친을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 안녕!